안녕하세요. 오늘은 밤에도 빛나는 서울근교 야경 카페 열 곳을 소개합니다. 커피와 함께 심야 드라이브를 떠나기 좋은 곳들로 엄선하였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한강 아라뱃길의 멋진 경관과 전통공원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카페 수향입니다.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수향원과 아라뱃길 빛의 거리 초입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입장료가 없기 때문에 카페를 이용하기 전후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원의 시작 부분에 생동감 넘치는 황어동상이 반겨주고 빛의 거리라는 이름답게 공원 전체가 빛으로 가득합니다. 카페 바로 앞에 조형물과 포토존들이 많아 일 년 내내 축제의 분위기를 만듭니다. 갤러리로 사용되는 아라천 디자인 큐브도 함께 이용이 가능합니다. 카페는 편의점과 함께 운영하며 간판에는 데이데이 편의점이라 적혀 있습니다. 실내 규모는 크지 않지만 높은 층고와 전면의 폴딩창으로 개방감이 있고 붉은 벽돌과 플랜테리어로 아늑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안쪽에 복층 구조의 공간이 있는데요. 일 층 안전문 내부 자리는 반려견과 함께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층에 아늑하면서도 편안한 아지트 같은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깥으로 인조잔디 위에 파라솔 자리도 마련되어 있어서 야경과 강바람을 맞으며 시간 보내기 좋습니다. 카페를 지나 조금 더 안쪽으로 걷다 보면 수향원이 나오는데요. 아라뱃길을 배경으로 소나무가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수향루, 사각정자, 전통 담장 등의 전통시설에 조명이 더해져 고즈넉한 운치가 고취됩니다. 강물에 비치는 불빛과 지나가는 유람선을 보는 것도 야경을 즐기는 또 하나의 재미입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 원부터 칠천 원 사이이며 간단한 쿠키류를 판매합니다. 편의점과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각종 음료, 간식을 비롯한 즉석라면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테마파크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파주 피그몬도넛입니다. 파주 헤이리마을 입구에 위치한 곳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오픈한 신상 카페인데요. 눈길 닿는 모든 곳이 포토존으로 오픈과 동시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곳입니다. 멀리서도 화려한 외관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설치된 작품 속에 직접 들어갈 수 있는 참여형 포토존이라 더 매력적입니다. 낮에도 유니크한 매력이 있지만 밤에도 화려한 조명이 모든 곳을 밝혀주어 야간에도 사진이 잘 나옵니다.
실내에도 커다란 조형물과 테마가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알록달록 화려한 색감이 동화 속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며 사진을 찍게 만듭니다. 하이틴 감성의 트렌디한 공간이 남녀노소 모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삼백육십오 일 놀이공원에 온 듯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데요. 낮과 밤, 계절에 상관없이 언제 방문해도 화사한 분위기입니다. 곳곳에 개성 있는 테이블들이 음료와 도넛을 즐기는 시간을 풍성하게 만듭니다. 테라스에도 포토존을 마련해 두었는데요. 밤에도 역시 사진이 잘 나옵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구천구백 원 사이이며 다채로운 플레이팅의 시그니처 음료들이 있습니다. 베이커리 진열대는 스마트 sneeze guard로 다양한 도넛과 크로플, 케이크들을 판매합니다. 세 번째는 자연과 사색을 즐길 수 있는 양평 칸트의 마을입니다. 칸트의 마을은 자연과 사색 그리고 아름다움을 통하여 나, 너, 우리를 돌아보고 모두 함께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철학의 아버지 칸트가 고향 마을을 산책하며 사색에 잠겼던 공간을 모티브로 만든 카페로 정원과 산책로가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봄, 가을에는 형형색색의 꽃으로, 여름에는 수국 산책길, 가을에는 단풍나무길, 겨울에는 설경과 화려한 트리 장식으로 계절에 상관없이 정원의 풍경을 다채롭게 채우고 있는데요. 저녁에는 화려한 야경이 펼쳐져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합니다. 주차장에서부터 화려한 조명들이 반겨주고 멋들어진 한옥 외관이 운치를 더해줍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싱그러운 화분들이 반겨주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고풍스러우면서도 앤틱한 반전 매력의 공간이 펼쳐집니다. 화려한 조명과 샹들리에로 꾸며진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앤틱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의 이 층 공간이 나옵니다. 정원으로 나가면 청량감을 더해주는 분수대와 연못이 나오는데요. 곳곳에 셀 수 없이 많은 전구들은 마치 밤에 피어나는 꽃 같습니다. 정원에는 자연과 조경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후 여덟 시가 되면 반딧불이 축제가 열리는데요. 평일에는 아홉 시, 주말에는 열 시까지 숲속 아름다운 정원에서 반딧불이를 만나는 옛 추억을 떠올려보세요. 화려한 불빛들은 마음속에 긴 여운을 남깁니다. 음료 가격은 칠천 원부터 구천오백 원 사이이며 다양한 베이커리를 판매합니다. 네 번째는 이국적인 풍경을 자아내는 수영장 카페 안성 모스트 사일칠입니다.
넓은 정원에 에펠탑이 이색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곳입니다. 중앙의 수영장과 푸른 잔디로 모든 계절 휴양지 리조트 감성을 느낄 수 있는데요. 정원에 비치된 썬베드와 야자수들이 휴양지 감성을 더 고취시킵니다. 수영장 징검다리를 건너며 사진을 찍으면 멋진 장면을 남길 수 있습니다. 실내는 화이트톤의 인테리어에 높은 층고로 깔끔한 이미지이며 통창으로 개방감 있게 바깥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곳곳에 플랜테리어로 포인트를 주어 싱그러움을 더합니다. 이 층은 연령 제한이 있는데요. 멋들어진 샹들리에와 곳곳의 작품들이 갤러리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군더더기 없는 인테리어와 전면의 통유리로 탁 트인 시야 속에서 풍경을 전망하기 좋습니다. 옥상에도 분위기 좋은 루프탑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칠천오백 원 사이이며 간단한 베이커리와 브런치를 판매합니다. 다섯 번째는 새로운 차원의 복합문화공간 용인 데일리아트 스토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정식 오픈한 신상 카페입니다. 이천 평 규모의 공간에 세 개의 건물이 있는 대형 카페인데요. 공간마다 다채로운 엔터테인먼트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복합문화 공간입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건물은 카페로 운영되는 데일리 스튜디오입니다. 예술과 카페를 결합한 곳답게 시선 닿는 곳마다 예술 작품들을 볼 수 있고 실시간으로 세밀하게 움직이는 미디어 아트들이 공간의 생동감을 불어넣습니다. 어느 곳에 앉던지 시공간을 초월하는 작품들이 만족감을 줍니다. 이 층은 보타닉 인테리어와 다양한 공간 배치가 매력적인 취식 공간과 관객이 작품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전시 공간으로 나뉩니다. 루프탑도 준비 중인데요. 미디어 파사드와 조명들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메인 전시 건물인 아트 스튜디오로 이동해 보았는데요. 저녁이 되면 건물 전체에 미디어 파사드가 상영되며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경관이 펼쳐집니다. 압도적인 스케일의 작품 앞에 서 있기만 해도 특별한 포토존이 됩니다. Mind Your Color라는 주제의 관객 참여형 작품이 있는 실내로 입장해 보았습니다. 현대적이면서도 독창적인 작품들이 황홀한 시간을 선사합니다. 오감을 자극하는 몰입감 있는 컨텐츠로 다층적인 예술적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아트 스튜디오의 전시 공간은 입장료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전시관을 나오면 유럽 노상거리를 연상시키는 프리미엄 카페 아트살롱이 이어집니다. 실내에서도 테라스에 있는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전체 대관도 가능합니다. 스토리 스튜디오는 예술가들의 작품을 구매할 수 있는 아트 굿즈를 판매하는 동시에 신진 아티스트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공간인데요. 아이들이 one day kids class 공간에서 체험을 진행하는 동안 부모님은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사천팔백 원부터 팔천팔백 원 사이이며 보기에도 예쁘고 먹음직한 디저트들을 판매합니다. 브런치 메뉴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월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니 방문 전 공지사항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장안문 view가 멋진 수원 팔레센트입니다. 수원 화성의 북문인 장안문에 위치한 중소규모의 카페입니다. 외관은 평범하지만 풍경은 비범해 에스엔에스에서 소문난 카페인데요. 곳곳에 소품들로 포인트를 주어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창문 가득히 장안문의 웅장한 모습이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루프탑으로 올라가면 장안문을 정면에서 볼 수 있는데요. 바 형태의 자리부터 하얀 천막 아래 테이블까지 다양하게 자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장안문을 배경으로 음료 트레이와 사진을 찍는 게 시그니처 포토존입니다. 멀리에 플라잉 스완이 떠오르는 모습도 보여 이색적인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 원부터 육천 원 사이이며 커피와 어울리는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일곱 번째는 도심 속 풍경이 멋진 서울 서대문 카페 폭포입니다. 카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폭포가 시원스럽게 펼쳐지는 카페입니다. 서울 최초의 수변 노천 카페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의 오픈과 동시에 지역민들은 물론 근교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곳인데요. 낮에도 아름답지만 밤에도 쉬지 않고 흐르는 인공폭포와 조명이 더해져 감성적인 문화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빈백부터 벤치형 테이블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모든 자리가 폭포를 향해 있어서 어느 자리에 앉아도 아쉬움이 남지 않습니다. 겨울에도 테라스를 즐길 수 있도록 방풍 커버와 텐트, 난로들을 설치한 모습입니다. 카페 건물 옆으로 도서관이 있어서 함께 이용도 가능한데요. 비치된 책을 읽고 오디오북을 들으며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카페 내부는 이 인석부터 다인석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고 창밖으로 폭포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사천 원부터 오천오백 원 사이인데요. 다양한 할인 정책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커피와 곁들여 먹기 좋은 간단한 다과류를 판매합니다. 여덟 번째는 분위기 좋은 감성 카페 수원 테론입니다. 삼십칠 층 고층에 위치해 광교 호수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중소규모의 카페로 아늑한 매력이 있는데요. 화이트와 블랙의 모던한 인테리어에 메탈 소재를 가미하여 세련된 분위기입니다. 통창 밖으로 고층 건물과 광교 호수 조경의 빛들이 멋진 야경을 만들고 가장 사진이 잘 나오는 자리를 포토존으로 비워두어 누구나 아쉽지 않게 사진을 남길 수 있도록 한 센스가 엿보입니다. 음료 가격은 사천오백 원부터 팔천 원 사이며 크로플 같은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아홉 번째는 성곽과 열기구 야경이 멋진 루프탑 카페 수원 메이븐 본점입니다. 루프탑 포함 총 사 층 규모의 대형 카페입니다. 일 층은 카운터와 베이커리 진열대가 있고 윈도우 시트 형태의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층과 삼 층은 고급스러운 내장재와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테이블이 넓게 배치되어 있어서 공간을 여유롭게 즐기기 좋고 획일화되지 않은 가구로 취향에 맞는 자리를 찾는 재미가 있습니다. 공간마다 조금씩 다른 설계로 사진을 남기기 좋은 포토존이 많고 창밖으로 보이는 행궁동의 풍경이 예쁘게 담깁니다. 루프탑은 안전상의 이유로 어린이들의 출입이 제한되는데요. 탁 트인 풍경 속에 수원 화성 성벽과 열기구가 오르고 내려오는 이색적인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입간판에 조명이 들어와 멋진 야경 포인트가 됩니다. 음료 가격은 사천오백 원부터 팔천 원 사이며 다양한 디저트와 브런치를 판매합니다. 열 번째는 광교 호수와 city view를 즐길 수 있는 스타벅스 광교 에스케이 뷰레이크 사십일 층점입니다. 국내에서 두 번째로 높은 스타벅스이며 모든 시간 방문객이 많아 인산인해인 카페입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카운터가 나오고 좌우로 길게 매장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매장에는 이 인용부터 단체 테이블까지 다양하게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전면이 통창으로 개방감이 있으며 수원시의 풍경을 파노라마로 즐길 수 있습니다. 창가의 자리가 인기가 많은데요. 앉는 자리마다 풍경이 바뀌어 전망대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정면으로 광교 호수의 풍경이 펼쳐지는 명당 자리는 언제 방문해도 자리 경쟁이 심한 편입니다. 밖으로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기상 상황에 따라 이용 여부가 제한되니 참고해주세요. 음료 가격과 메뉴는 기존 스타벅스와 동일하며 고층 매장에서만 판매하는 코튼스카이 요거트 blended를 판매합니다.
밤에도 빛나는 서울근교 야경 카페 열 곳 어떠셨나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유리소리와 함께 심야 드라이브 어떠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